문경 출신 건설소방위원회 지방소멸특별위원회 소속 김창기 의원입니다. 먼저 지방소멸 대응의 대응 문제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본 의원은 지방소멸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청년 인구 유출을 막기 위해 몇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먼저 소멸 위기 극복을 위한 특단의 대책으로 경북을 특별자치도로 만들 것을 촉구합니다. 특별자치도 설립을 통해 규제 완화와 특례 규정 발굴, 권한이양 등 자, 자치 분권을 강화하고 소멸 위험지역으로 이전하는 기업의 법인세는 물론 상속세, 증여세, 그리고 소득세 등의 세금 감면 권한을 강화하여 수도권의 우수한 기업과 인력 유치에 나서야 합니다. 두 번째는 최근 새롭게 도입된 생활인구 유치 방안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최근 인구 감소 지역 지원 특별법이 시행되면서 일본의 강제 인구와 유사한 개념의 생활인구라는 새로운 인구 개념이 도입되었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생활인구 유치를 위한 중장기 계획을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지사님께서는 경북의 생활인구 목표나 유치 방안에 대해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이기 혁신도시 유치에 조속히 나서야 합니다. 지역 여건에 적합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파급력이 큰 대규모 공공기관 유치를 통한 지역 산업 육성 및 투자 유치 활성화 방안 마련 등 철저한 준비와 대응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지사님께서는 이기 혁신도시 유치와 관련해 어떤 보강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특별자치도 설립에 대해서는 저도 요새 지방이 이대로 가면 도저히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어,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어, 지방시대를 열지 않으면 어, 초인류국가 오만 불을 절대 달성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어, 인수위원회에 지방균형발전 티에프팀을 만들었습니다. 특별자치도는 지금 우리나라가 제주도, 강원도, 세종 이런 세 군데를 했고 지금 전북이 하려고 합니다. 특별자치도에서 갖는 권한 그 정도로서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더 이상을 가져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중소기업청, 환경청, 노동청 이걸 세 군데를 우선 지방으로 넘겨달라고 요청을 해서 중앙지방협력회의에서 그걸 거론을 했고 어, 하반기에는 결론을 내릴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나라의 판을 바꾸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된다 생각하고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특별자치도 정도로는 부족하다. 그래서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생활인구 유치 방안에 대해서도 이제 관계 인구라 인해서 우리 지역과 관계 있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는, 그래서 우리 도에서도 두 지역 살기 기반 조성 사업, 경북 로컬 체인지 사업 이런 것들을 지금 선도적으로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지방 활성화 방안이 되면은 이 생활 인구뿐만 아니고 인구가 늘어나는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야 돼요. 혁신도시 유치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 차 공공기관 추가 이전 티에프팀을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우리와 관계된 기업들을 지금 한 서른네 개쯤 찾아놨습니다. 찾아놓고 그 지역과 타당성을 검토를 하고 있고 그 기관들을 조용조용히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만 있는 게 아니고 와서 실질적으로 일할 수 있고 사람들을 많이 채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찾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상주 추모공원 건립 문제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연말 문경시 모전동과 바로 인접한 지역에 상주시에서 추모공원 건립을 한다고 하여 지역 간 첨예한 갈등이 발생했으며 아직까지, 아직까지 갈등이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본의원은 상주시의 추모공원 부지 선정 백지화를 촉구하면 지사님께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행정안전부 투자심사 과정에서 문경시민과의 갈등을 해결하라는 의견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상주시가 행정안전부의 투자심사를 신청하기 전 분명히 경상북도를 경유해서 신청했을 것인데 이때 경상북도는 행안부에 어떤 의견을 제시했는지 말씀해 주시고 행안부의 투자심사 결과는 어떻게 회신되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본의원은 근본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지방자치법에 따른 분쟁조정위원회나 경상북도 장사시설 설치 관리 지원에 관한 조례에 따른 공동장사시설 협의회 등 법정기구를 통한 갈등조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지사님의 의견을 말씀해 주시고, 셋째, 문경시는 근본 사태의 중재안으로 화면에 보이는 문경시 농암면과 상주시 은청면 경계에 추모공원 설치를 제안했습니다. 문경시 중재안에 대한 지사님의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주 추모공원 조성 문제는 참 저도 답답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우선에 양 지역 간의 협의를 통해서 하는 게 좋겠다. 그런 선례를 남겨야 됩니다. 끝까지 안 되면은 그 김창기 의원님 말씀대로 그 방안을 법대로 조치를 하겠습니다. 끝까지 안 되면.
다음은 도립박물관 건립 문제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본 의원은 우리 경북은 유구한 역사와 문화를 자랑하는 지역인 만큼 도립박물관 건립이 반드시 필요하고 도청 신도시 지역이 부적정 의견을 받았다면 다른 후보지를 물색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풍부한 역사문화 콘텐츠와의 시너지 효과와 접근성, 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 도립박물관의 문경 입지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지사님의 의견을 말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창기 의원님께서 문경의 도립박물관을 설립해 할 것을 제안해 주셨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우리 도에서도 기존 박물관의 활성화와 경쟁력 강화 노력과 함께 어, 경북의, 경북에서 가장 강점이 있는 세계유산 등을 활용한 신라왕경 메타버스 온 오프라인 전시관, 천년유교 경전각 등 테마형 전시박물관 사업을 대형 국책 사업으로 추진 중에 있거나 계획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의원님께서 제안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 경북의 문화 정체성을 확립하고 도 차원에서 우리 지역만의 독특한 문화유산을 집대성할 도립박물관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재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준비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주도적 체험 학습과 관련하여 임종식 교육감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문경 점촌중에서 실시한 함께 성장하는 행복한 동행이라는 자기 주도적 체험 학습 프로젝트는 학생들이 직접 자유로운 주제를 선정하여 세부 일정, 예산 등을 계획하고 팀원 간 화합을 통해 협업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사업입니다. 본 의원은 이 사업이 단발성 사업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도내 모든 학교에 예산 지원과 사업이 확대되어 학생들의 자기 주도적 능, 능력과 협동성을 함께 기를 수 있는 기회가 공평하게 제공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교육감님 뭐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께서 우수 사례로 소개해 주신 점촌중학교 자기주도적 체험학습 프로젝트, 아, 많은 효과가 있는 그런 아, 프로젝트입니다. 학생들은 요즘 그 수업 중에도 프로젝트 수업이라고 해서 그 의원님께서 마련해 주신 우리 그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아이들이 주제도 정하고 또 여러 가지 정보를 통해서 토론도 하고 발표를 하고 하는 이런 과정을 수업 시간에도 진행이 됩니다. 점촌중학교의 이런 그 체험학습 이외에도 현장에서는 수학여행이나 또는 학교 행사, 또 각종 그 체험학습 이런 데 학생들이 직접 기획을 하고 직접 아이들이 체험하는 그런 사례들이 상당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아서 이런 체험학습에 참여하는 기회를 늘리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